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안양과 경남이 오늘 만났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전남에게 세트피스 상황에서 두 골을 허용했기 때문에 세트피스 수비 중요합니다.
네, 코너킥 헤더 들어갑니다.
슈팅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브루노입니다.
브루노 선수의 높은 타점을 이용한 어, 코너킥 헤딩 득점 장면입니다.
네, 왼발로 감아서 굴절 계속 소유하고 있는 경남입니다.
자, 슈팅!
먼 거리 슛 나갔습니다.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 올려줍니다. 머리에 얹히질 않습니다. 자, 레오 박스 안쪽 올려 있습니다. 자, 슛!
슈팅 들어갔어요.
흘러나온 볼 마무리를 합니다.
네, 조향기, 조향기 선수고 아, 굉장히 정확하게 상대 구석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슈팅이었습니다.
조향기 선수죠.
자, 잘 빠져 들어갔고요.
네, 옵사이드 라인 무너뜨렸고요.
자, 여기서 바로 올라와야죠.
왼발 크로스 앞쪽 패싱됐습니다.
크로스! 자, 찬스예요.
다시 한번 기회, 모재현 오른쪽 그물을 때립니다.
자, 모재현 선수가 크로스까지 잘 이어받았지만 슈팅이 정확하지 않았네요.
네, 김동진 쪽. 자, 크로스 올라오기 직전 김동진 중앙 쪽 야고 야고 왼발 접어놓고 오른발로
야고요. 야고 슈팅!
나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주 집중력이 필요한 시간대로 접어듭니다. 바깥쪽으로 높게 헤더 들어갑니다.
슈팅! 들어갔어요!
정확히 머리에 얹혔습니다. 그런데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보죠. 여기까지는 별 상황이 없었고요.
자, 이게 볼이 나갔다 들어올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네, 그렇다면 이제 점프할 때 반칙?
아니면 이제 그 헤딩하는 앞쪽에서 선수들이 뒤엉켜 있었거든요.
네,
넘어져 있었거든요. 그것을 파울 상황으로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대로 옵사이드가 됐네요.
자, 글쎄요. <laughs> 자, 모, 모재현 슈팅!
한 선수는 우준하 선수 넘어져 있고 모재현의 왼발 슛 나갔습니다. 모재현의 강력한 슈팅 나갔습니다. 솔로 플레이가 가능한 선수예요.
자, 주현우
자, 주현우 짧은 패스 돌면서 때렸는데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슈팅!
마침내 타임아웃. 두 팀 다 아쉬운 일 대 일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거의 백 분 가까이 양팀 경기를 뛰었는데 아, 어떻게 보면 소득 없이, 큰 소득 없이 끝난 경기라서 양팀 선수들 표정이 밝지가 않은 것 같네요.
네.